아하하티비의 이재호입니다. 오늘은 브롤스타즈를 해볼 건데요. 브롤스타즈인데 오늘은 특히 듀오 쇼다운을 해볼 겁니다. 단단한 뭐지? 울타리, 단단한 울타리, 듀오 쇼다운 단단한 울타리를 할 거고요. 자, 이렇게 볼게요. 콜트 파이프, 아, 콜트 파이프 이렇게 보겠습니다. Let's brawl. 뜨드드든. 자, 일단 파워큐브 한 개 먹어주고요. 왠지 지금 역시 자, 파워큐브 세 개. 누굴 때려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아, 아. 한 명 잡았죠. Number one. 아, 이거 지금 도망가겠습니다. 지금 제가 일 등을 목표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전 저승으로 갔어요. 아, 망했습니다. 진이야, 안녕, 잘 가. 자, 제 말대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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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파이퍼. I'm get it. 파이퍼로 옛날에 제가 어떤 동영상에서 파워큐브 한 개 먹은 사람이 열 개인가 그거 먹은 사람 때려잡는 거 봤어요. 저도 그런 거 해보겠습니다. 빠샤. 어, come get it. 어, 우리 레온 형님 건드리지 마라. 레온 형님 죽으셨습니다. 저승사자.
아, 이거는 예, 가까이 가서 한 명 잡았고요. 네, 지금 다시 달립니다. 지금, 아, 아, 이분이, 아, 여기 전복을 타고 있는 분이 있네요. 일단 쏘고, 쏘고, 아, 자동 컨트롤 때문에, 아, 망했네요. 먹으면 이미 으라 차차차 바나나 차차 차차 바나나 차차 차, 아, 이거는 바나나 차차라는 노래입니다. 심심해서 노래나 불러본 겁니다. 자, 파이퍼, 아, 공을 잘못 썼죠. 아, 샷다. 오케이, 일단 한 명 잡았죠. <gasps> 에이치피. 자, 일단 잡고. 아, 여기서 이걸 죽습니다. 제발 한 개, 역시 하늘이 나를 도운 것 같습니다. 자, 이걸로 또 이렇게 갔으니까, 에, 엠지는 좀 실, 에, 맥스하고 맥스진, 맥스진 해보겠습니다. 맥스진, 맥스진하고, 아, 맥스진하고 이번 영상은 끝입니다. 자, 자, 한 개 부셨고 왠지 저 사람도 한 개 부셨을 것 같습니다. 감사. 일단은 잡으러 가고요. 바나나 차차 차차 바나나 차차 차차 다같이 랄랄라랄라 후. 아, 집중 안 하고 또 노래 불렀네요. 자, 공을 쓰겠죠. 역시 예상했던 결과. 제발 삼 초만. 아, 부활 각이었는데 지금 그때 그 틈에 여기서 딱 부활해가, 여기서 보가 공을 딱 해가지고 아쉽습니다. 진. 하발리 하바. 뜨드드든.
자, 뭐요? 아, 레온이 붙었네요. 자, 잡고 샷. 와씨. 아, 궁을 잘못 썼습니다. 할 수 없는데, 아, 이거는 지금 이 시간에 브롤을 하지 말라는 소리입니다. 유튜브 찍지만 가겠습니다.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